자, 유형 익히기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19번이에요. 방정식의 이 친구의 반지름의 길이가 2 이하인 원을 나타내도록 반지름을 봐야 되니까 표준형으로 묶어줍니다. 그래서 너네 둘이 x 플러스 k의 제곱 이렇게 표현될 거고, 그 다음에 y가 1차가 없네요. 그죠? y제곱 싹 다 넘겨주는데 요거 3개 넘어와요. 그럼 k제곱에 더하기 6k 플러스 4 이렇게 표현될 거고, 얘네 가지고 둘 가지고 만들 때 k제곱 더했으니 우변에 k제곱 하나를 더 더하면 되겠죠. 자, 다 왔죠. 그죠? 그러면 이 친구에 대한 이제 언급인데, 이 친구가 이제 이게 r제곱이죠. 그러면 반지름이 지금 2 이하인 원이니까 얘가 r제곱이 원래 반지름이 2 이하면 양변 제곱하면 이렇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얼마 이하? 4 이하가 되는 그런 k의 범위를 잡아야 되는데 조심해야 될 점이 있어요. 얘가 어떤 수가 작으면 얘가 음수도 될 수 있고 0도 될 수 있거든요. 다시 얘보다 얘가 작기 때문에 이 값은 4 이하인 0도 되고 음수도 될 수 있음. 근데 0이거나 얘가 음수면 반지름이 존재하지 않음. 그지? 그래서 얘가 항상 뭐보다 커야 돼요? 0보다 커야 된다는 요 사실. 0보다 작을 때는 항상 부등식을 잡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부등식을 접근하면 되고, 자, 그러면 얘부터 풀어주면 요게 1식이고 요게 2식이 되겠죠? 요거 2로 나눠줄게요. 2로 나눠줌. 그래서 k제곱 더하기 3k 플러스 2인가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될 거고, 인수분에 의해서 여기다 다시 그려볼게요. 이렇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요렇게 요렇게 잡힙니다. 이렇게 잡힐 거고, 문자 쪽이 더 크니까 이렇게 벌어지는 범위가 잡히겠죠. 자, 두 번째에도 자, 얘를 봅니다. 너를 볼 건데 4 넘겨줘. 4가 없어지는구나. 2로 나눠줌. 2로 나눠줌. K제곱 플러스 3k 이렇게 잡힐 거고, 인수분에 의해서 얘는 사이값이 잡히고 등호도 들어있네요. 마이너스 3과 0 사이. 그래서 마이너스 3 등호 들어있음. 0 뭐 여기쯤 있겠죠? 등호 들어있음. 그래서 이렇게 사이값 잡힐 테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k의 범위는 이렇게 두 가지라는 걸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222번 볼게요. 세 점을 꼭점을 한 삼각형의 외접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외접원의 좌표를 a, b라고 놓고, 그지? 요 녀석과의 거리, 거리, 거리 세 개 갖다 놓고 풀어도 되고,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외심만 구하면 되니까, 외접원의 중심만 구하면 되니까, 외심의 관점에서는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라고 공부했죠. 그래서 저는 숫자들이 별로 안 크니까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으로 얘네가 이쁘니까 그렇게 접근해 보겠습니다. 1,2예요. 대충 여기다 그리고 그 다음에 2,1이죠. 여기쯤 있대요. 2,1이고 B점의 좌표가 2,1이고 C점의 좌표가 여기쯤 있대요. 좀 큼직큼직하게 좀 띄워보겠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이렇게 결정되는 건데 이 삼각형에 왜 저번에 그제 방정식 물어봤죠. 그죠? 원이 이렇게 생겨 먹었죠. 이런 식으로 생겨 먹었다 얘기죠. 그러면 너네 둘의 이거 좀 이따 볼까요? 저 맨 마지막에 보고 일단 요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선을 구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표현될 거니까 너네들의 중점 더하면 3 더하면 3, 이 점의 좌표가 2분의 3, 2분의 3이죠. 그리고 너의 기울기가 한 칸, 한 칸 마이너스 1이네. 그럼 너는 기울기 1이겠네. 기울기 1이 되면서 동시에 둘이 같으니까 얘는 y는 x랑 직선입니다. X랑 y랑 같으니까. 그 다음 또 하나 결정되겠죠? 너네들의 BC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여기쯤 있을 거고 x끼리 더해서 반이니까 x는 2분의 5인가요? 이런 직선이겠네요. 얘가 수직일 테니까 y가 이쁘니까. 아, 그래. 그럼 너는 2분의 5, 2분의 5라는 그런 좌표로 표현될 거야. 왜? X랑 y랑 같을 테니까. 둘이 연립한 연립 관계식. 자, 그러면 결정이 됐죠? 원의 방정식 중심의 좌표는 2분의 5, 2분의 5야. 로 표현되고, 그리고 반지름은 R제곱인데 이 원이 어디를 지난다고? 아무 점이나 지나. 난 이 점이 마음에 드네. 그지? 지나는 거예요. 그죠? 조금 벗어났네. 1,1을 집어넣어서 1 집어넣으면 얼마니? 2분의 3, 2 제곱 4분의 9에 더하기 그 다음 2를 집어넣어 2분의 4, 2분의 1, 4분의 1 이렇게 표현돼서 R제곱 자리에 4분의 10이 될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원의 방정식을 쉽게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자, 234번 볼게요. 원주상의 점 A, B에 대해서 P점 있죠, 그죠? 그래서 전서 거리의 최대값. 저 거리죠, 거리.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입니다. 자, 그래서 그림 좀 그려보면 마이너스 4,3이야. 자, 볼게요. 요렇게 이렇게 있어요. 원이 요렇게 생긴 원이 있대요. 반지름이 2짜리 이런 원이 있어요. 근데 이 그래프 위를, 이 원주상을 P는 움직인다는 얘기인데, P가 움직였을 때, 뭐 여기쯤이다 쳐볼까요? P점의 좌표가 편의상 여기쯤에 있다고 쳐요. 그럼 너는 누구냐? 너는 A, B랑 마이너스 4,3, 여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3 여기쯤에 있죠. 이 둘 사이에 이 거리를 물어본 겁니다. 정확하게 두 점의 거리가 이 거리고 이 거리의 무슨 값? 최대값을 물어봤네요. 그럼 최대값은 이 점은 고정된 점이니 원이 원주위를 P가 움직일 때 저편에 있을 때 그었을 때 가장 이게 멀다는 건 이해할 수 있고, 그 최대값은 그러면 이 건너편에 있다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우리는 어떻게 딱 정점 이렇게 해서 다이렉트로 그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심거리 D에다가 뭐를 더한? 반지름 2를 더한 이 길이가 가장 먼 최대값이 될 거야. 근데 이 길이가 5인 것도 눈에 들어오시죠? 왜? 이래 잘랐을 때 이 도형 자체가 4대 3대 5일 테니까. 그지? 그래서 이 최대 길이가 7이 된다는 것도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겠죠. 이건 왜 1이지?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얘기죠. 그죠? 아, 죄송합니다. 3번이었네요. 자, 264번 보겠습니다. 원 밖의 점에서 원의 접선을 두 개 그을 수 있고 그 접점을 AB라 그럴 때 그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봤어요. 그림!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보고 원이 지금 이렇게 반지름 2짜리 원이에요. 조금 크게 그려봤어요. 근데 저점의 좌표 마이너스 4,0이야. 여기쯤에 있다는 소리죠. B점의 좌표가. 그래서 볼 거고 그으면 이렇게 하나 그릴 수 있고 여기도 하나 더 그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정확하게 지금 이 원도 여기 그 X축이죠. 대칭이고 요 점도 X축이었으니까 이제 요 녀석도 정확히 X 대칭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점을 A점, B점 이렇게 세팅하면, 자, 우리는 이제 어떻게 볼 거냐면 이렇게 잘랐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 물어본 거예요. 이 삼각형의 넓이 PAB. 조금 고민을 해보면 일단 물론 이 원을 뭐지 얘들아? <laughs> 말을 못하네? <laughs> 그 접선을 구해서 좌표를 구해도 돼요. 좌표 구해서 밑변 높이 풀어도 되는데 이게 좀 원이 좀 이쁘거든요. 뭐가 이쁘냐면 이렇게 그어버리면 요 길이가 2입니다. 반지름 요 수직이고 요 길이가 4예요. 요 길이가 4라는 걸 이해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럼 이게 이제 1대 2니까 여기가 30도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요 각이 60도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또 보조선을 그어서 보면 얘가 또 특수각이니까 90도일 때 2면 30도일 땐 1이 될 거고 60도일 땐 6이라 루트 3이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겠죠. 아, 그러면 끝났네. 뭐야? 얘가 밑변이라며. 밑변이 얼만데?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는 2루트 3이고요. 높이는 얼만데? 높이는 이 길이잖아요. 그죠? 이게 정확히 수직일 거라고. 대칭이니까. 그러면 요 길이가 1이니까 요 길이는 3일 수밖에 없겠네. 얘가 4니까. 아, 그런 식으로 해서 넓이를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자, <clears throat> 265번 볼게요. 원이 있고요. 원 밖의 점 A에서 그 원의 근 접선이 수직이면 그 접선으로 둘러싸인, 반지름 둘러싸인 녀석이 정사각형이죠. 설명드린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냥 다이렉트로 그려볼게요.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소리죠. 그래야지만 얘가 수직일 수밖에 없다고 개념을 해서 다 설명드렸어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까요? 어? 원이 이렇게 있어요. 원 밖의 점에서 그어, 이렇게 긋고 이렇게 그었대요. 얘가 수직이래. 근데 원에 그 반지름과 접선 수직, 너도 수직. 엥? 그럼 너도 수직이네. 왜? 다 더해서 360이 되니까. 그리고 이웃한 두 변이 같죠? 반지름이니까 이 도형은 정사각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린 거예요. 아, 그래. 그러면 요 점의 좌표가 1,1 A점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요 점의 좌표가 3, 마이너스 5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럼 우리가 뭘 알고 있어? 이렇게 그었을 때 요 길이를 알고 있죠. 그래서 요 길이에 루트 2를 나눠준 게 이 반지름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거리 공식에서 루트 x끼리 뺀 거의 제곱, 여기서 뺄까요? 4, y끼리 뺀 거의 제곱, 6, 36, 요 길이가 루트 40, 2루트 10이 될 거니까 요 길이가 2루트 10이면 1대 1대 루트 2니까 요 길이는 루트로 나눈 2루트 5가 반지름이 계산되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276번 볼게요. 두 개의 점이 X축에 있고 거리비가 3대 1인 점 P의 자취는 이 두 점으로부터 3대 1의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이 탄생하고 그 원 위에 P가 움직이고 있더라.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공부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좀 대충 그려보면 몇 점 그려볼까요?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점, 마이너스 2, 0, B점의 좌표가 2, 0. 정확히 이 길이가 4네요. 그 4란 길이를 3대1로 내분점은 여기쯤 있겠죠? 요 점의 좌표가 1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죠? 요게 3, 여기가 1. 그 다음에 3대1의 외분점인데 수업 시간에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있어요. A점, B점이 있고요. 너에서 출발해서 몇 칸? 3칸 가고, 3칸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와서 한 칸일 때 요 점에 좌표를 우리가 외분점이라고 하자. 그럼 너가 1이니까 요게 2가 되겠죠? 비율 관계가. 그러면 요 길이가 정확히 4거든요. 그럼 하나당 2의 길이를 갖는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이 점의 좌표는 너로부터 두 칸 떨어진 애야. 너로부터 두 칸 떨어진 애야. 여기쯤 있겠지? 4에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 점과 요 점을 지름의 양 끝점하는 그런 원이 탄생하고 그 원 위를 P는 움직이고 있더라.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소리죠. 그러면 1과 4니까 너의 중점 2분의 5 여기쯤 있겠지? 그래서 2분의 5, 0에서 원의 중심을 갖는 그런 원이 탄생하고 P가 여기로 움직여요. 그럼 PAB의 넓이 최대값 AB는 고정된 밑변이고 P가 어디에 있을 때? 당연히 이 밑변으로부터 수직거리인 가장 위에 올라있을 때 P가 여기 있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는 최대 넓이가 될 거야 라는 얘기입니다. 얘가 수직일 때. 자, 2분의 1.
자, 밑변의 길이 얼마니? 4야. AB의 길이는. 높이는 얼마인데? 높이는 요 원의 반지름이죠. 반지름은 얼마인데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빼면 여기 지름이 3입니다. 반지름은 2분의 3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계산하면 넓이가 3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물론 P점은 여기도 가능, 여기도 가능. 건너편에 그렇게 딱 두 점일 때 넓이의 최대값이 3이 나오더라. 그런 얘기예요. 자, 279번 보겠습니다. 두 개의 원이 주어져 있고요. 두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넓이가 가장 최소인 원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그럼 원을 어느 게 더, 여기가 더 커요? 좀 크게 그려볼게요. 요렇게 하나 좀 크게 그려보고 또 하나를 요렇게 좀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원의 중심이 존재하겠죠? 원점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에요. 얘는 반지름이 2고 얘는 반지름이 루트 5입니다. 자, 이렇게 세팅해 놓고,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 두 점에서 만났고 두 점을 지나는 가장 사이즈가 작은 원은 얘를 지름으로 하는 요 원이 탄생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죠, 그죠? 물론 요렇게 원도 그릴 수 있고 요렇게 그릴 수 되게 많이 그릴 수 있는데, 그지? 그 중에서 얘를 지름으로 하는 요렇게 생긴 원이 가장 사이즈가 작은 원이 되겠죠. 결국 이 길이 물어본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이제 기본 상식이 필요한데 요렇게 그어뒀고 중심 거리죠. 이렇게 반지름 긋고 이게 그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그어볼까요? 이렇게 요래 긋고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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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일단 이 삼각형이 여기를 뭐 O, O prime, A, B라고 놓으면 삼각형 OA 요거 위에 거랑 아래 거는 합동이죠. 왜? 여기랑 여기랑 같고요. 여기랑 여기랑 반지름 같고 요 길이 그지? 공통이니까 S, S, S 합동. 합동이니 이 각과 이 각의 대응각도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 그럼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버리면 요 길이가 또 공통이니까 조금 그림이 좀 휘었나요? <laughs> 위에 도형과 아래 도형이 또 합동입니다. 이번엔 뭐 SAS 합동이에요. 이해 가시죠? 합동이라는 소리는 너랑 너랑 길이가 같고 여기가 수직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했어? 그래서 이게 공통현이죠. 공통현은 중심선에 의해서 수직 이등분 당합니다. 그지? 현이 당한다고요. 당현하다고. 당현해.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 그지? 당연해. 비유가 좀 적절치 못하죠. 제가 그래요? 그래서 현은 당해. 이 현이 이 중심선에 의해서 수직 이등분 당해. 자, 그러면 우린 지금 요게 지름이니까 요 AH, 요 길이가 반지름이라는 소리예요. 저 반지름의 길이만 구하면 됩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루트 5라는 길이를 알고 있고 요 길이가 2라는 걸 알고 있고 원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5예요. 엥? 너도 루트 5인데? 너 루트 5야? 아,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약간 돌려 다시 그리면 5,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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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5고요. 여기 A고 여기 O' 잡아줘요. 그럼 OA의 길이가 얼마냐면 루트 5고요. 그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떻게 돌린 거야? 잘 바꿨어야 돼. 아니, 그냥 쓸게요. 그죠? 어쨌든 <laughs> 여기가 루트 5입니다. 희한하게 돌려놨네. 그지? 이게 바뀌어야 되죠? 원래는 이렇게 돌리면 여기가 5'이고 맞죠? 이 5'이고 5고 이렇게 이제 생긴 그래프이고 요 길이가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1이면 삼각형이 눈에 보이면 그냥 이렇게 스냅을 때려버리면 합동이 나옵니다. 이게 둘이 여기가 1이고 2니까 1, 1 나눠먹고 요 길이가 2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겠죠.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그럼 이 넓이가 결정이 돼요. 그래서 왜 자꾸 넓이 가지고 하는 건데? 얘가 높이잖아요. 얘가 밑변이고. 아, 넓이를 이해하면 되는구나. 그럼 이 넓이는 얼마인데? 밑변은 2, 높이도 2, 곱해서 반띵, 넓이가 2였다는 소리죠. 그럼 그 넓이랑 이 넓이는 완벽히 동일할 테니까 밑변이 너니까 2분의 1, 밑변은 루트 5. 너의 높이가 이 원의 반지름이더라. 그러니까 정리해주면 반지름은 얼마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 루트 5분의 4라는 걸 이해할 수 되고, 그러면 넓이 물었으니까 제곱 때리면 5분의 16파이가 너를 지분하는 이런 원이 탄생한다는 소리죠. 이 원이 가장 사이즈가 작은 원이 되겠네요. 자, 280번 보겠습니다. 두 원이 주어져 있고요. 두 원의 공통인 현의 길이가 2루트 5일 때 양수 K값 물어봤어요. 그죠? 요게 좀 가려져 있네요. 나머지 다 똑같은 거고. 그러면 우리가 공통현의 방정식만 잘 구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표현해보고 원의 중심 있음, 여기도 있음. 자, 그래서 묶어줍니다. 왼쪽 거 x 플러스 1의 제곱 네, 더하기 y 마이너스 2의 제곱 이퀄 요거 넘어가면 4, 요거 4 더하고 1 더했으면 9가 되겠죠. 그래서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1,2라는 거 이해할 수 있고 반지름이 3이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요 친구인데요. 요건 잠깐 냅둘게요. 그죠? 냅둬놓고 이 공통현의 요 길이가 2루트 5니까 요렇게 그어볼게요. 그리고 이 공통현의 방정식은 둘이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더하기 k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요 관계식이 공통현의 관계식 x제곱 y제곱 사라짐 2x에서 빼면 8x 될 거고, 1차는 얼마예요? 유각이 죄송합니다. 그죠? 계산이 너무 느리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k 이렇게 생긴 친구란 소리죠. 양변에 2로 한번 나눠볼까요? 4x 플러스 3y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는 0 이렇게 표현되겠죠. K가 음수 맞나요? 아, 그러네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이제 기본 작업은 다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길이가 선분 AB의 길이가 2루트 5라고 하니 이 점에서 직선까지 손해발 때려버리면 요렇게 자르면 합동일 테니까 요 길이가 얼마예요? 루트 5라는 걸 알고 있고, 그럼 반지름이 3이니까 이게 3이 되는 거고, 그럼 요 길이가 원점의 직선까지 거리가 요 거리가 얼마라고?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아, 그래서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2로 이 k 값을 결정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거리 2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죠. 아, 그렇게 맞춰놨구나. 루트 5분의 절대값 곱해요. 끼리끼리 마이너스 4 y에다가 그지? 2를 곱하면 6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 정리해봅니다. 양변 곱하면 5 곱하면 10이고요. 절대값에 요거 정리해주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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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네요. 맞지 그지? 마이너스 k입니다. 마이너스 k니까 표현될 거고, 그럼 절대값 k는 플러스 마이너스 10 두 개 나오는데 양수 k값 물어봤으니 우리는 플러스만 딱 채택하면 되겠죠?